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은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입니다. 12인승 스마트 등급이고요. 연료가 LPG입니다. LPI 차량이 이 매장에서 굉장히 많이 귀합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는 사실 스타렉스를 디젤을 대부분 선택하셨지 LPI를 선택하신 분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디젤 차량보다는 LPG 차량이 굉장히 귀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게 12인승 스마트 등급의 추가 옵션으로 순정 내비게이션을 장착해 놓으셨습니다. 19년 1월에 주행거리가 62,000km가 좀 넘어갔고요. 완전 무사고의 하부 상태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고요. 보험 이력도 없습니다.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저희 매장에도 제 차 이거 한 대밖에 없더라고요. 저희가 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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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매매 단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만큼 많이 없는 차량 중에 하나기도 해요. 제가 LPG 차량을 이전에도 하나를 매입을 했지만 촬영 전에 바로 계약이 됐었어요. 그래서 이 LPG 차량을 만약에 고민하고 계시다면 많은 문의 주셔가지고 좋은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은 이 대상 차량을 빠르게 외관과 실내를 보여드리고요. 영상 중반쯤에 차량에 대한 특징이라든지 중고차 구입하면서 체크해야 될 거, 그리고 전반적인 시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요. 아직 구독도 안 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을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차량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스마트 등급은 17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한 50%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좋지도 않고 아주 나쁘지도 않은 그냥 일반적인 상태이고요. 일단 차체가 높기 때문에 사이드 실 쪽에 흠이 나는 차들이 거의 없긴 하지만 그래도 이 차량도 있을 수 있어요. 사이드 실 찌그러짐 없죠. 자, 문콕 상태 그런 거 보시고 약간씩 붓터치는 보이긴 하는데요. 뭐 전반적으로는 깨끗합니다. 뒤에 휠도 흠 없죠. 타이어 한 50%, 그러니까 전반적인 타이어는 한 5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면에서 보시면 후방 감지기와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밴 차량이 아니어서 그냥 바로 시트가 보이는데요. 자, 뒤에서 봤을 때 이 천장 부분 보시면 깨끗하죠. 이 정도 상태이고요. 이 짐을 싣기는 참 어렵습니다. 공간 자체가. 그래서 의자를 접거나 아니면 스타렉스 LPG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또 캠핑 개조, 차박 개조를 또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이 정도 보시고요. 조수석면도 살펴볼게요. 조수석에서 보시면 휠 흠 없고요. 타이어 50% 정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면들 쭉 보시고요. 사이드 실 쪽 찌그러짐 없이 깨끗합니다. 자, 조수석 앞에 휠은 이쪽에 약간 흠은 있네요. 타이어는 전반적으로 아주 좋진 않아요. 운행을 하시다가 조만간에 교환을 해야 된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동을 걸고 엔진룸을 살펴볼게요. LPG 차량은 여기 보시면 LPI라고 있죠. 저 LPI가 꺼진 후에 시동을 거시는 겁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기 때문에 사고에 대한 설명은 해드릴 거 없고 엔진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저 뒤편으로 미션이 보이면서 엔진이 보이고요. 이 하단 부위 누유가 된다면 아주 진하게 물이 들어있을 테지만 그런 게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하부 상태 성능 받을 때도 올량호 판정 받았기 때문에 뭐 누유라든지 누수라든지 그런 거는 보이지 않는 차량입니다. 자, 어디 누유 같은 거 보이지 않고 아주 깨끗하죠. 엔진 상태는 굉장히 컨디션이 좋다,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부조하거나 그런 거 없이 엔진 컨디션 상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윈도우 스위치와 자동 접이식 미러, 그리고 주유구 버튼이 있습니다. 뭐 전동 시트는 당연히 빠져 있고요. 시트가 찢어지거나 그런 것도 없고 생활의 흠 정도는 보여집니다. 여기 보시면 LPG 버튼이 있고요. 조명 버튼, VDC. 주행거리 보시면 62,889km 되어 있네요. 핸들 왼편은 볼륨 버튼이 있고요. 오른쪽은 이제 블루투스 전화 받는 버튼이 있네요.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버튼류들 상태 양호하죠. 열선 시트만 적용되어 있고 통풍 시트는 빠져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당연히 빠져 있고요. 대신에 키는 두 개 받아놨습니다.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고 하이패스는 빠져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와 도어 트림과 대시보드 쪽 보시면 여기 듀얼 에어백이고요. 자, 이제 뒷좌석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의 시트 컨디션 상태 보시고요. 뒷좌석에서 전면을 쳐다볼 때 어우, 차가 높아서 그런지 개방감은 아주 좋네요. 자, 일단 뒷좌석의 이 유리 옵션 별거 아니죠. 이 플러스 글라스 자체가 비싸지 않은데 가끔 없는 차들이 있습니다. 이 글라스 유리 옵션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뒷좌석 승객을 위해 이 플러스 글라스 자체는 있는 게 정말 좋습니다. 당연히 조수석 뒤에도 있고요. 뒤에 보면은 이 정도 상태, 시트 상태 보시고요. 자, 천장 상태도 한번 보시고요. 뭐 뒷좌석에 특별한 옵션은 있지 않아서 특별한 설명을 해드릴 건 없지만 그냥 상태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간혹 가다가 뒷좌석을 이렇게 볼 때 시트가 없는 차량들이 간혹 있어요. 아니면 시트가 고정되어 있지 않거나 시트가 찢어져 있거나 파손되어 있거나 그런 차량들이 있는데 이 차는 그런 거 없이 시트 모두 다 있고요. 장착 잘 되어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완벽한 신차급은 아니에요. 뭐 6만 킬로 운행하셨고 2019년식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간간히 외관이라든지 실내에 흠들은 조금씩 찾다 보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담배 냄새가 나거나 악취가 나거나 그런 거 없이 차량 컨디션 상태, 엔진 상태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 뒷좌석에 앉아 있을 때, 앞좌석에 앉든 어디든 앉아 있을 때 차량의 엔진 뭐 부조라든지 그런 게 있다면 떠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 그래서 엔진 컨디션 상태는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이 사무실로 이동해서 이 스타렉스 LPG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LPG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LPG는 이 당시에는 무슨 스타렉스가 LPG냐? 디젤이지. 그런 시절입니다. 그래서 LPG 차량이 정말 없어요. 이게 지금 이 수도권에 있는 차 전체거든요. 4대 나와요. 4대. 19년식 4대. 정말 없죠. 그 중에 또 한 대는 노란색 어린이 보호차네요. 그럼 3대밖에 없네요. 가격이 2000에서 2300입니다. 그럼 중간선이 2150이라는 거겠죠. 자, 가장 저렴한 차 65,000km에 그냥 스마트 등급이고 뭐 2천만원. 그리고 가장 비싼 모델은 5만 킬로 2300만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영상 속 차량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가장 저렴한 차 2천만원짜리 차량인데요. 이 차량이 배경이 좀 이상하죠. 내비게이션은 사제 내비게이션이고 타고 있는 차인데 이렇게 짐이 엄청 많으시네요. 성능이 무사고 맞고 차도 이제 갖고 온 건데 위탁 차량인가? 이게 지금 현재 있는 차량인지 그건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요즘 뭐 이 차량은 아닌데요. 이 말씀 한번 잠깐 드리고 싶네요. 제가 영상을 따로 한번 제작을 해야겠는데, 차량 가격이 예를 들어서 이 차가 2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똑같은 차를 어떤 딜러가 2050에 팔고 있어요. 그러면 고객님은 어디를 선택할까요? 2천만 원을 선택하겠죠. 똑같은 차니까. 그런데 차량 계약을 하고 다 끝났어요. 차량 대금도 줬어요. 근데 마지막에 수수료라고 하면서 엄청나게 과하게 받는 딜러들이 있어서 그거에 대한 불만을 상담을 원하는 고객님들이 요즘 전화가 정말 부쩍 많이 늘었습니다. 2천만 원짜리인데 뭐 수수료가 150, 뭐 100만 원. G80 제네시스 구입하시는데 수수료가 200만 원, 150만 원. 와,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그래서 이 토탈 들어가는 비용까지 같이 비교를 해봐야 된다. 그 점을 잠깐 말씀드리고 싶네요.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제가 영상을 따로 한번 준비를 해서 말씀드릴게요. 가장 비싼 모델 같은 경우에는 순정 내비게이션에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뭐 무사고겠죠, 당연히. 네, 무사고고요. 하부 상태 올량호 판정 받았습니다. 영상 속 차량 볼게요. 영상 속 차량입니다. 실내와 외관은 앞전에 다 설명해 드렸으니까 성능을 살펴볼게요. 62,000km에 완전 무사고에 용도 변경 없어요. 하부 상태 올량호 판정받았습니다. 그랜드 스타렉스는 요 당시에 등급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는 등급이 없었습니다. 그냥 스마트 등급 하나밖에 없고요. 여기서 추가 옵션 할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 내비게이션과 하이패스 룸미러, 그 두 가지밖에 없어요. 뭐 선택의 여지가 없는 등급이었고요. 이 그랜드 스타렉스 LPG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요즘 이제 디젤에 대한 문제점이 계속 불거지기 시작하면서 디젤 차량을 많이 회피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이 중고차에서도 스타렉스 LPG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중고차 구입하시면서 단점을 얘기하자면 LPG 차량은 연비가 확실히 좋지 않습니다. 2.4 엔진의 이 무게 자체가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마력이 2.4에 159마력이에요. 그리고 미션이 4단 미션입니다. 그래서 이게 연비가 썩 좋진 않아요. 그리고 힘이, 디젤은 토크발이 있는데 LPG는 힘이 딸린 게 단점이잖아요. 그래서 힘, 파워적인 거와 연비를 생각하신다면 어쩔 수 없이 디젤을 선택하는 거고, 나는 정숙한 거, 조용한 거, 그런 거를 선택한다면 LPG를 선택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검사에 대한 것도 사실 걱정할 필요가 없고 기간도 LPG가 훨씬 길죠. 그래서 잦은 검사를 할 필요가 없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스타렉스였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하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